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더 매스 오비라는 게임이에요. 수학 문제를 풀면서 점프맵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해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보면은 스테이지가 있어요. 스테이지 1에서 10. 지금 위에 보면은 더하기 표시가 있고 빼기 표시가 있고 요 곱하기 나누기 표시가 있거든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 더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 같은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지금 들어왔어요. 들어오니까 역시나 더하기 문제가 있어요. 2 더하기 2는 4죠. 답은 4. 오, 문제를 푸니까 바로 점프를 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근데 점프 뛰는 게 아주 쉽네요. 여기 세이브겠죠 이게? 세이브하고 7 더하기 4는 11이죠. 11. 오, 이거는 빨간색 피해서 가야 될 것 같아. 아, 점프 뛰어. 점프 조심해서. 오케이, 됐다 됐다. 세 번째 스테이지 6 더하기 3은 9죠. 문제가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문제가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저기에 갑자기, 야, 이거 옆으로 해서 점프 뛰어야 되네. 이쪽으로 해서 가야 돼요. 와, 깜짝 놀랐네. 이쪽으로 가고 세이브. 8 더하기 5는 13이죠. 아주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수학을 잘 할 수 있는 비법, 그것은 바로 발디의 수학교실을 꾸준히 하기 때문이죠. 이쪽 보면은 9 더하기 7이죠. 9 더하기 7은 몇일까요? 바로 9 1은 9, 9 2 18에다가 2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16이 되죠. 저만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냥 뭔가 복잡할 때는 그 높은 수를 곱한 다음에 거기서 그 숫자만큼 빼주면 되거든요. 내가 뭐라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13 더하기 5는 18이죠. 이쪽은 요거는 돌기둥을 가야 되나봐요. 이 밑에 빨간색은 용암 같은 거를 표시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빠지면은 안 되는 거겠죠. 12 더하기 11은 여기 끝에 2 더하기 1이 3이죠. 3으로 시작하는 거 23밖에 없네요. 가봅시다. 오, 근데 이거는 뭐야? 이거 점프맵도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은 그런 점프맵인 것 같아요. 가고 세이브하고 16 더하기 14는 여기 끝이 0으로 끝나야겠죠? 6이랑 4니까. 그러면은 0으로 끝나는 게 30밖에 없네요. 이쪽 가서 점프 뛰어서 가고요. 여기 또 세이브 해주고, 여거는 9 더하기 5거든요. 9 더하기 5면은 14가 돼요. 14에다가 20을 더하면은 34죠. 아주 쉽게. 뭐야 이거 더하기 표시? 내가 마치 발디 선생님이 된 것 같아. 이렇게 수학을 잘 풀 줄이야. 나도 깜짝 놀랐어. 이건 42. 뭐야? 아니 벌써 더하기 단계를 깼단 말인가? 다음은 나누기, 아, 나누기랜다. 이거 빼기거든요. 빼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11 스테이지에서 20 스테이지까지 있어요. 빼기 한번 가봅시다. 오, 빼기. 5 빼기 3은 2죠. 그 다음, 오, 요거는 바다인가 보다. 바다. 사막이잖아요. 여기가 사막, 해변인가 본데 요거 공 보이는 거 보니까 해변 같아요. 해변에 물이 떠 있구만. 물에 떨어지면은 죽는 거겠죠? 요거는 4. 그 다음 요거는 이쪽으로 해서 가야겠죠? 저 파랑색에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저 파랑색 조심해서 가고, 여기 세이브하는 데 있고. 이거 뭐야? 이거 고동 아니야? 아이스크림이잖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 떨어져 있어요. 누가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었나봐. 이거는 몇일까요? 8이죠. 이쪽 위로 올라가야 되네. 이거는. 안돼! 요거 밑에 해골 있어. 해골이 보여요. 여기서 <laughs> 문제 풀다가 문제를 차마 끝까지 못 풀고서 죽어버린 영혼이란 말인가? 요거는 17 빼기 11은 요건 6이에요. 가자. 다음은 요거는 바다가 침범했어. 물이 이 벽돌을 침범하고 있어요. 가자. 여기 세이브하고, 이거는 몇일까요? 이거는 끝이 5로 끝나요. 끝이 5로 끝나야겠죠? 왜냐면은 3이고 8이니까 8에서 3 빼면은 5가 남죠? 정답은 몇일까요? 아주 쉽게 5가 되겠죠? 이거는 이 물기둥 피해서 가야 되나봐요. 물기둥을 피해서 천천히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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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됐다. 30 빼기 15, 절반이 빠지니까 15가 남겠죠? 여기는 요거 점프 뛰어서 조심조심 가주시고요. 이 점프맵이랑 수학 문제랑 섞여 있으니까 뭔가 참신하고 재밌는 그런 점프맵인 것 같아요. 이거는 7 빼기 4 하면은 몇일까요? 7 빼기 4 하면은 3이죠. 3에다가 4 빼기 2 하면은 2가 남죠. 그러면 23이겠죠? 뭔가 야매식 수학 강좌긴 하지만 그래도 정답을 꾸준히 잘 맞춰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통과하고 있어요. 돌팔이 같아 보이지만 <laughs> 그래도 어찌저찌 해서 성공하고 있죠. 이거는 끝자리가 9가 돼야겠죠? 9가 되면은 이거밖에 없어요. 답은. 아주 뭔가 가라 같아. 뭔가 손쉽게 풀어가고 있어요. 이쪽은 이렇게 점프 뛰어서 가고, 됐다. 세이브하고, 이거는 끝이 4가 돼야 돼요. 끝이 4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4가 두 개가 있잖아요. 4가 두 개가 있는데 44랑 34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7에다가 3 빼보면은 몇이냐면은 4겠죠? 그러면은 답은 44죠. 이쪽 점프 뛰어서 조심스럽게 가주세요. 조심조심 점프 뛰어서 가고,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끝이 4가 돼야 되잖아요. 끝이 4가 되면은 요거 74랑 54 두 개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74가 되죠. 74에다가 20을 뺀다고 치면은 54가 되겠죠. 오케이, 두 번째까지 쉽게 성공했고, 다음은 곱하기예요. 곱하기 하기 전에 잠깐 쉬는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곱하기 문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건 21부터 30 스테이지까지 있다. 한번 가볼까요? 곱하기 약간 떨려요. 2 더하기 1은 2죠.
아직까지는 쉬워요. 오, 이거 속도가 붙어요. 속도가 붙기 때문에 잘 점프 뛰어서 헛. 타이밍 맞게 점프 뛰어서 가야 돼. 타이밍 점프 됐다. 3 곱하기 2는 3이는 3, 3, 2, 6이죠. 6하고 요건 뭐야? 아, 요거를 타고서 밑에 떨어지면은 완전 천국 가겠는데? 아래가 구름으로 돼 있어요. 여기는 하늘나라인가 봐. 그래서 밑에 떨어지는데 왜 천국 가는 거야? <laughs> 4, 3, 12죠. 4, 3은 12. 이거는 뺑글뺑글 돈다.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점프 뛰어서 가야겠다. 한 번에 왔을 때 점프 뛰어가지고 바로 지체하지 않고서 가야 돼요. 간 다음에 여기도 지체하지 않고서 안돼 안돼 안돼, 지체해버렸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가야겠다. 여기서 기다려가지고 가는 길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5, 5, 25죠? 25, 답은 25다. 바로 25 들어가 주기. 오케이. 여기는 점프 뛰어가지고서 가면 되는데, 이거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기둥 돌아가요. 기둥 돌아가. 조심해서 가야 돼. 됐다. 6, 5, 30이죠. 오케이. 여기는 요거 점프 뛰어서 조심조심. 요거는 이게 움직이고, 조심해서 가야 돼요. 오, 아, 안 돼. 안 돼. 망했어요. 망했어. 여기 조심해서 점프 뛰어야 돼. 끝에서 점프 뛰어야겠다. 여기 완전 끝으로 가가지고 점프를 뛰어. 헛! 됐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몇일까요? 7, 7에 49죠? 49인데 여기 옆으로 지나갈 수 있나? 아, 막혀있네. 여기 옆으로 점프 뛰어서 가보려고 했는데 49. 여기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끝에서만 잘 점프 뛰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매달렸다. 야, 나 매달렸어. 아이고, 매달렸는데요. 이거는 몇일까요? 9, 8에 70이죠? 이것도 왔다 갔다 거리는 건가? 아, 이건 왔다 갔다 거리진 않는다. 왔다 갔다 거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집중력을 가지고서 점프 뛰어서 가야 돼. 점프 뛰어서 가고 됐다. 28번째 문제네요. 벌써. 11 곱하기 3은 어떻게 곱하느냐? 3에다가 10을 곱하면은 30이죠. 30에다 1을 곱하면은 3이 되니까 33이 되겠죠? 오, 요거는 생각보다 어려워 보여요. 조심해서 가야 돼. 조심해서. 깜짝이야. 여기도 이렇게 와서 점프 뛰어서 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 됐다, 됐다. 3, 7에 21이죠?
다음 문제. 이거 뭐야? 아, 요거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네. 위로 올라갔어야 됐어. 요, 이거 점프맵이 곱하기로 가니까 점프도 어려워졌어. 점프도 어려워졌지만 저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죠. 가자. 이거는 쉽다. 5가 10개 있으면은 몇이죠? 5가 10개 있으면은 50이잖아요. 이거 아주 쉽게 계산하는 법이 있거든요. 뒤에 있는 0 있죠? 0을 5에다가 갖다 붙이면 돼요. 그러면 50이 되잖아요. 답은 50이다. 다음은 나누기. 나누기는 31에서 40 스테이지까지 있어요. 나누기는 곱하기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편하죠. 한번 가볼까? 떨리는 마음을 안고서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8 나누기 2는 4죠. 여기도 이거 점프 뛰어서 가는 거네. 이렇게 점프 뛰어서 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점프 뛰어서 가는 거네요. 이렇게 가고 밑에 내려가야 돼. 내려가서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요. 헛. 아래로 점프 뛰어서 가고 여기 세이브하고 22 나누기 2는 11이죠. 이쪽 가봅시다. 속도가 빨라져. 야, 저기 가니까 미끄러지나 봐요. 이게 얼음맵이잖아요. 빙판이잖아요. 빙판이어서 그런지 이게 미끌미끌해요. 미끌미끌 미끌미끌. 조심해. 아, 미끌 미끌. 아, 살았다. 36 나누기 3은 12. 요거는 막대기가 왔다 갔다 거려요. 막대기가 왔다 갔다 거리니까 이 막대기를 이렇게 피해서 가고, 요거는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르겠다. 이렇게 해서 가고, 이렇게. 안돼 안돼, 조심 조심. 됐다. 세이브. 125 나누기 5는 25죠. 이런 나누기 문제 가지고는 저를 고통스럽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나누기 문제는 아주 기초적인 거죠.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할 수가 있다. 세이브하고 여기 200 나누기 4. 200 나누기 4는 몇일까요? 20을 4로 나누면은 4가 되잖아요. 4, 5, 20이잖아요. 그러니까 5가 나눠진단 말이죠. 그러면 뒤에다가 0을 붙이면은 5에다가 0을 붙이면은 50이 되죠. 답은 50이다. 이쪽으로 가서 요거 점프. 빨간색 띠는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빨간색 띠는 무조건 조심해. 조심해서 간다. 조심. 아이고, 떨어지기 싫어. 떨어지면은 다시 해야 되니까 싫다고. 가자. 90. 90 나누기 2. 90 나누기 2는 몇일까요? 바로 뭐야? 그냥 들어가 버렸네? 45? <laughs> 아니, 말하기도 전에 들어가 버렸어. 아, 나 저 친구 가면은 가야겠다. 아니야, 먼저 갈까요? 먼저 가서 빨리 풀어버릴까? 자, 이거는 몇일까요? 오, 깜짝이야. 뭐야, 뭐 떨어졌는데? 75 나누기 5는 몇일까요? 바로바로 15.
요거는 뭘까? 옆으로 해서 가는 건가? 옆으로 해서 가는 것 같은데? 옆으로 해가지고 점프 뛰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옆 점프, 옆으로 점프 뛰어서 이렇게 가기. 여기 점프, 여기도 옆으로 점프 뛰어서 가기. 됐다. 성공. 다음은 몇일까요? 56 나누기 2죠. 56에 나누기 2면은 이게 몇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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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이죠. 아이고, 이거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르지 않을까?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이게 더 쉬워 보이는데? 이거를 못 깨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라 그거 같아요. 하지만 저는 못 깨기 때문에 그냥 아주 쉽게 왔어요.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 누구 있는데? 저 점프 뛰고 있구나. 점프 뛰고 있는 애 한 명 있네요. 이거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56 나누기 8은 8, 아, 뭐야. 아, 스포당했어. 알아버렸어. 쟤 어떻게 된 거야. 8, 7에 56이죠. 8, 7에 56 해서 여기 7이 가고 뒤에 0이 붙어가지고 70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빨리 가서 쟤보다 빨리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제가 그냥 풀게 놔둘까? 그리고서 나는 나중에 뒤돌아보고 있다가 나중에 푸는 거야. 저기 갔구나. 나 여기 안 보고 있을게요. 안 보고 있다가 스포당하기 싫으니까 안 보고 있다가 나중에 풀게요. 이렇게 있다가 좀 있다가 가야겠다. 됐을까? 갔나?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여기서 이렇게 보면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되겠다. 240 나누기 6은 몇이냐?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이죠. 그러면은 6 4가 24였죠? 그러면은 이게 4가 돼야겠죠? 4로 나누어지고 뒤에 0이 따라오면은 40이 된다. 아이고, 답은 40인데 왜 그냥 떨어졌어 나. 아, 답은 40이었는데 왜 그냥 떨어진 거야 나. 이쪽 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 뛰어서 올라가고 이쪽에서 이렇게 가야 돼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6, 4, 24죠. 24니까 4에다가 뒤에 0이 따라오면은 40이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배지를 획득했구만. 더 이상 풀 문제 없는 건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